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동화책 읽어주는 콩이 할머니랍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콩이 할머니가 재미나는 이야기 가져왔어요. 책 제목은 바퀴가데굴데굴. 글 에이프릴 존스 프린스, 그림 자일스 라노슈, 옮김 프로벨 유아연구소, 유아교육연구소. 고맙습니다. 지금부터 재밌게 읽어드릴게요. 바퀴는 대굴대굴 굴러 탈 것들을 이리저리 움직이게 해요. 바퀴가 많이 있죠. 바퀴는 우리가 편리하게 다닐수 있도록 도와줘요. 바퀴는 싱싱, 윙윙 소리를 내면서 빙글빙글 잘도 돌아요. 버스의 바퀴는 우리가 빠르고 편하게 갈 수 있도록 도와줘요. 외발 자전거의 바퀴는 요리조리 묘기를 부리고 놀이기구의 바퀴는 빙그르르 돌며 우리를 신나게 해주지요. 자전거의 바퀴는 우리를 태우고 경주해요. 세 명을 태운 자전거 바퀴가 먼저 도착했어요.
스케이트보드의 바퀴는 우리를 붕 띄워주기도 하고 골프장을 다니는 차의 바퀴는 넓은 곳을 편하게 다니도록 해주어요. 하지만 바퀴가 늘 빙글빙글 도는 것은 아니에요. 자동차들이 많아 꼼짝할 수 없을 때는 가만히 있기도 해요. 인라인 스케이트의 바퀴는 줄줄이 구르며 재미있게 해주고 유모차의 바퀴는 산책을 도와주지요. 경찰들이 타는 오토바이의 바퀴는 행진도 하고 순찰도 하지요. 헬리콥터의 프로펠러는 빙글빙글 돌며 하늘을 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비행기의 바퀴는 비행기가 하늘로 오르고 땅으로 내리는 것을 도와주어요. 커다란 놀이기구의 바퀴는 우리를 하늘 높이 올려주기도 해요. 바퀴는 우리와 함께 일도 하고 놀기도 해요. 이렇게 바퀴는 하루 종일 바쁘답니다.
어린이 여러분, 바퀴놀이 재미있었나요? 친구들한테도 동화책 읽어주는 콩이할머니 얘기 많이 해주세요. 할머니가 또 재미있는 스토리 많이 가져올게요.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안녕.